진짜 오랜만에 우리 반 지금 다 왔고요. 문법 레벨에서 중급 이상인지를 좀 판단할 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수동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이나 여러분 옛날 과거하고 비교를 해봐도 다른 건 어쨌든 비벼볼 수 있어요. 뭐 들어봤던 거나 아니면 내가 투부정사를 살짝 읽고 간다거나 하면 비벼볼 수 있는데 수동태 쪽에서는 이제 자기 실력 차이가 좀 확실하게 드러나는 편이죠. 중요하고 사실 진짜 미국을 가서 생활을 여러분이 해보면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해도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막 그렇게 수동태를 계속 일상생활에 얘기하진 않는데 표지판이나 그리고 일부 표현은 오히려 수동태가 좀 더 익숙한 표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be interested in 이런 건 사실 실제로 수동태 표현이 훨씬 우리한테 익숙하죠. 가볼게요. 수동. 수동이란 말은 한국어에서도 어떤 걸 뜻하죠? 받을 숫자거든요, 한자가. 그래서 결국 내가 동작을 취하는 게 아니라 그 동작을 적용받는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사람한테도 물론 쓰는데 일반적으로는 사실 사물이나 좀 뭔가 동작을 당하는 경우에 훨씬 많이 쓰인다는 건 알 거예요. 해석은 동작을 받거나 당한다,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밑에 예시만 봐도 그레이스란 사람이 예를 들어서 loves 마라탕이라고 합시다. 마라탕을 좋아해. 근데 이거는 능동태 문장이란 말이야. 능동태 문장 중에서도 이나 몇 형식 문장이니? 삼형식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 있는 삼형식 문장인데 수동태는 언제부터 결국 시작이 생기냐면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가 주인공이 되는 순간부터가 수동태가 시작이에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려면 영민아, 문장의 시작점인 목적어가 있어야 가능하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형식 중에서 목적어를 포함하고 있는 형식이 무슨 형식이 있니? 3, 4, 5 형식이 있어요. 영민이 good. 그래서 3, 4, 5 형식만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알겠죠? 뭔 얘기인지 알겠지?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순간부터 수동태의 시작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형식은 애초에 수동태가 불가해요. 그럼 지금 마라탕 입장에서 보면은 사랑을 주는 게 아니라 어때요? 받고 있죠. 마라탕 is loved by Grace라고 하시면 되고요. 기본 형태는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겠지만 주어, be동사 플러스 pp, by 플러스 행위자입니다. 이때는 행위자를 목적격으로 쓴다는 얘기인데 목적격은 여러분 다 알죠? him, them, us, her 이런 걸로 쓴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가장 변화무쌍한 친구는 누구예요? 결국 기본 형태에서는 be동사입니다. be동사가 시제랑 수일치를 잘 지켜줘야 돼요. 넘어갑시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초반에는 이걸 좀 잘 지켜야죠. be동사를 앞에 잘 맞춰주는 거. 근데 그것만 하고 나서부터는 솔직히 쉽고요. 우리 책에서도 사실상 기본 형태는 거의 언급도 안 해요. 사형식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쪽도 좀 스피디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좀 물을 마셔요. 앞 타임이 계속 영강이어서 조금. 우리 반에 있는 3학년 같은 경우는 이번 2학기 내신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그 교재 지문에 있는 모든 문법이 나올 수 있어요. 암묵적인 룰이 아니라 그냥 분명한 룰이고요. 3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누적으로 나옵니다. 고등학교 가면 어차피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적응시키느라고 나오고, 중2인 친구들은 사실 그래도 하라는 것만 하면 돼요. 두 개 딱 정해져 있는 거 있죠? 각 단원별로 하라는 거 두 개씩만 하시면 됩니다. 이번 출판사에는 수동태가 포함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알기로는. 민서야, 이거 해석 한번 해줄까? They broke the door.
그들은 창문을 부셨다. 아니, 문을 부셨다.
아, 그렇죠. 문을 부셨다. 또는 문을 뭐 고장나게 만들었다 이러면 되겠죠? 잘했어요. 자, 몇 번 연습해봐서 옛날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은 자주 하죠. 그리고 솔직히 가만 놔둬도 여러분이 다들 잘합니다. 다만 여러분이 오랜만에 수동태를 보는 경우 두 가지 포인트를 잘 지켜야 돼요. 비동사의 수일치와 시제일치를 잘 지키면 돼요. 수일치라는 건 단수 복수를 얘기하는 건데 they에 맞추면 안 됩니다. 왜? 수동태의 수일치는 비동사의 경우 능동태에서 목적어였던 수동태 주어 the door에 맞춰야 돼요. 윤치야, 그럼 the door는 단수 취급을 받아야 돼? 복수 취급을 받아야 돼? 단수 취급이에요. 그래서 was나 is 중에 골라야 되고요. 시제 같은 경우는 능동태 문장하고 바뀔 이유가 전혀 없어요. 지금 they broke the door에서 은서야, broke를 보면은 이거는 현재형이니 과거형이니? 과거죠? 그러면 그대로 과거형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죠? be PP인 건 여러분 break, broke, broken 이미 알고 있을 거고 목적격 them, us, me, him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 사형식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기본 형태 뭐 여러분이 배우고 있을 짬이 아니죠. 이미 잘 하니까 사형식으로 들어갑니다. 사형식 같은 경우는 큰 차이점이 있는데 수민아, 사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야? 두 개죠. 이게 제일 큰 차이점이에요. 이따가 여러분이 배우는 오형식만 해도 목적어가 일단 한 개고 목적격 보어가 옆에 사이드로 있는 건데 얘는 매우 unique해요. 내 몸 안에 목적어를 두 개나 들고 다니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두 개가 보통 가능하죠. 밑에 잘 적으면서 머릿속으로 이해를 잘 해보고 이해를 옛날에 했었는데 내가 좀 잃어버렸다, 기억 속에서 잊어버렸다 이런 친구들은 완전히 내 걸로 다시 만들어주세요.
그래도 우리 반 그리고 이제 이 정도 레벨 그리고 우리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 중에는 영어가 주력 과목인 친구들도 꽤 있을 겁니다. 뭐 수학, 과학 잘하고 이제 영어를 사이드로 하는 친구도 물론 있겠지만 보통은 우리 학원 정도 시간 쓰고 이 정도 공부량을 따라가는 친구들은 영어도 아니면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될 거예요. 잘한다는 건 솔직히 별거 없어요. 그냥 좀 무식하게 얘기하면 그냥 많이 하면 잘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뭘 얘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밑밥을 까는 거냐면 수동태가 조금이라도 어려운 친구는 사실 극복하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이 보는 거의 모든 능동태 문장을 당분간 수동태로 바꿔보면 돼요. 속으로. 그게 ELSD 수업이든 뭐든 간에 볼 때마다 바꾸는 연습을 하면 자기께 돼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 한국에서는 지금 선생님도 필기에 안 넣었는데 수동태 단원이 계속 깊게 파다 보면 너무 기니까 의문문 수동태를 잘 못 가르쳐. 그럴 여유가 별로 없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이 의문문 같은 경우도 자꾸 물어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늘게 돼 있습니다. 좋아요. 자, 잘 마무리 해주시고 선생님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가보죠. 자, 봅시다 여러분. 사형식 능동태의 경우 아까 얘기했듯이 동사는 두 개가 필요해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IODO죠. 해석은 보통 어떤 식이냐면 IO에게 DO를 동사한다. 이렇게 됩니다. 가장 우리한테 익숙한 give로 한번 해볼게요. They gave her money. 윤서야, 해석 한번 해줄까?
그들은 그녀에게 돈을 주었다.
Thank you. 저거죠. 그들은 그녀에게 돈을 주었다. IO에게 DO를 동사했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동태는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주인공으로 삼을 만한 친구도 두 명이에요. IO와 DO. 그래서 여러분이 보고 있는 있듯이 DO를 주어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DO를 주어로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전치사가 필요해요. 상민아, 알고 있는 전치사가 뭐뭐 있니?
2, 5, S, 4.
To, for, of, 그렇죠? To, for, of에서 보통 판단이 되죠. 왜냐면 여러분이 능동태 문장에서도 삼형식으로 바꿀 때 to, for, of 중에 하나를 골라서 쓸 겁니다. 여기 볼까요? Money was given to her by them. 얘 같은 경우는 DO였던 money를 가지고 주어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be동사는 단수 취급이니까 단수로 가지고 오고 gave가 지호야. 얘는 과거형이니 현재형이니?
과거형.
과거형이죠. 그래서 과거 오시면 돼요. Money was given pp 쓰고 to라는 거는 누가 결정했냐? 이나 어떤 단어가 to라는 전치사를 불렀어? Give죠. Give는 MBC 개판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to라는 전치사를 불렀습니다. To her by them 하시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혹시 이해가 좀 더 필요한 친구들은 얘기하세요. 보통은 다 알죠. 안다고 저는 믿고 있는데 우리 정도 레벨 되는 친구들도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을 해야 돼요. 잘 보여주고 우리 능동태에서 MBC 개판천 이미 외웠던 친구들이 많을 텐데 여기도 또 나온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선생님이 지금 밑줄 쳐놓은 것만 보시면 DO를 주어로 수동태를 만들 때 전치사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IO를 주어로 하는 경우에는 굳이 to for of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밑에 ask가 of 같은 경우는 ask, require, demand 그리고 사실 inquire도 넣을 수 있는데 솔직히 이 require, demand를 다 합쳐도 채 1%가 안 되고요. ask가 그냥 99%입니다. 여러분 이미 문제로 많이 만나봤을 거예요. to라는 전치사 있잖아. to라는 전치사를 나머지로 전부 외워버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위험하죠. 왜? 그러니까 우리 학원에서 진도 테스트 이론 볼 때는 그게 여러분이 편안하겠지만 실제 문제 풀 때는 뭐가 나오는지 알고 있는 게 훨씬 도움이 될 테니까 그래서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잠깐 줄 테니까 위에 거 복습하면서 to for of를 외워주세요, 여러분. MBC 개판지도 외우고 잘 외워주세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암기 암기. 자, 다음 넘어갈까, 얘들아? 자, 그러면 이제 뒤쪽은 어떻게 되냐? IO를 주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give 같은 경우를 그대로 쓴 건데요. 그 위에 있었던 문장을 그대로 예시로 쓴 건데 이번에는 IO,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얘는 전치사가 필요 없어요. To for of를 고민하지 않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위에 것까지는 여러분이 잘 할 것 같고 솔직히 기본 형태 사형식은 잘 하니까 쉬우니까. 밑에 선생님 되게 빨갛게 쓴 이 부분이 사실 좀 심오하죠. 여러분 중에서도 이거를 들어본 적은 있는데 아직 내 거가 되지 않은 친구들도 좀 있을 수 있고요. DO를 주어로 수동태가 불가한 경우 참 중요합니다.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민서야, DO는 그럼 보통 사람이 보통 DO 자리에 오겠니? 사물이 주로 저 자리에 오겠니?
3.
사물이죠. 왜냐하면 IO가 보통 이제 살아있는 애한테 오고 누구누구에게 뭐뭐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쪽은 보통 사물이 좀 많이 옵니다. 사물이 좀 많이 오고요. 잘 적고 오늘 수업은 곧 끝나가거든요. 필기가 오늘 많이 없어서 곧 끝나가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잘하고 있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민지?
네.
졸려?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본문 암기 시험 잘 통과하고 여러분. 이번 주까지만 하면은 정규반이 끝나잖아요, 그렇죠? 잘한다. 좀 시간 줄 테니까 좀 지친 친구들은 좀 쉬고. 우리 교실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 타워는 애들이 많아서 그래.
지금 그러면은 그 다음 주 화요일은 안 오고
안 와요. 다음 주 추석이어서 화요일 없어.
요번 주 목요일은 정규 수업을
이번 주 목요일은 정규 수업 있죠.
다음 주 목요일이랑 시험 전날에만 오면 되네요.
그렇다기보다 새롬이지. 새롬은 선생님이 대신하잖아. 주말에 한번 와야 될 거야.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선생님이 주말에 한번, 주말에 선생님들은 두 번 다 출근하고 학교마다 화목반, 월수금반 해가지고 부를 거거든. 선생님 이제 곧 문자 공지를 할 건데 그 추석 끝나고 돌아오는 주말 중에 하루 정도는 와야 될 거야. 그래서 문제 풀고 가면 돼요. 정규반 수업은 없고 문제 풀고 내신 기출문제 풀고 하고 가면 돼요. 자, 앞에 볼까요, 여러분? 자, 중요 갑니다. 얘는 뭐 보면 알잖아요, 그쵸? 예, DO가 그냥 뚝 떨어지면 돼요. be p.p. 뒤에 DO를 쓰고 by 플러스 행위자 목적격 쓰면 되고, 얘를 선생님이 설명할게. 자, 이래가지고 영어라는 큰 어떤 언어 속에서는 안 되는 애가 꼭 있죠. 예외 사항이 있는데 DO를 주어로 수동태를 도저히 못 만드는 애들이 있어요. 당연히 얘를 못 만든다고 해서 아예 수동태를 못 만드는 게 아니라 IO로는 가능합니다. 근데 아까 상민아, IO는 보통 사람이 온다 했어, 사물이 온다 했어?
3.
사람이 오죠. IO는 사람이 오고 DO가 이제 사물이 온다고 했죠. 그랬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단어들 보시면 DO를 주어로 수동태를 못 만드는 단어입니다. 네, 뭔가 이렇게 구하다, 그리고 질투하다, 그리고 용서하다 이런 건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질투하다가 많이 나와요. 머니는, 그러니까 돈은 질투를 당한다, 그녀에 의해서라고는 쓸 수가 없어요. 왜 안 되냐면 영어에서는 돈을, 그러니까 사물을 질투의 대상으로 보지 못하는 거야.
돈이 많은 사람을 질투는 할 수 있어도 돈 자체를 질투는 못한다고 보는 게 영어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동태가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해야죠. 뭐 he, 돈이 되게 많았다고 하자. He was envied money by her. 이렇게는 될 수 있어요. 네, 그거는 가능하다. 넘어가죠. 자, 여러분도 알겠죠? 반드시 반대쪽도 있겠죠. 너무 그 밸런스가 안 맞잖아. DO로 못 만드는 게 있는데 IO로 못 만드는 게 없진 않겠지. 있습니다. 있는데 얘는 비교적 쉬워요. 선생님 마지막에 결론을 썼지만 그냥 해보면 솔직히 알거든요. 이걸 선생님이 알려주는 이유는 한번 이제 머릿속 귀로 한번 들어보라는 거고, 사실 여러분이 직접 해보면 이거 모르기가 좀 어렵다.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드는 그런 애들입니다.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사람이 구매되었다, 뭐 요리되었다. 이건 사실 솔직히 동화책에서도 잘 안 나오는 말이잖아요. 이런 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걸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뭔가 만들려고 해도 안 될 거예요. 애초에 워낙 말이 안 되는 구조여가지고. 수아야, IO에는 보통 사람이 온다 그랬어? 아니면 사물이 온다 그랬어? 사람이죠. Thank you. 예, 그래서 그것만 여러분이 좀 구분하시면 됩니다. 보통 사람이 오는 누구누구에게 IO는 지금 이 동사를 가지고는 수동태를 못 만든다. 그리고 얘네 동사들의 특징이 전치사, 아까 MBC 개판체에 포함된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MBC 개판체에 포함되는 전치사 for하고 같이 어울리는 친구들이 이쪽 자리에 많이. 네, 그거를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선생님이 설명을 하기보다는 선생님이 마지막에 깔끔하게 정리했어? 했죠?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시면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라고 싶었던 게 사람이 구매된다거나 빵 구워진다거나 요리된다 이고요. 다음 넘어갈까요? 지금 보시면 이게 마지막 장이에요, 여러분. 이것만 하고 오늘 수업은 이제 문제풀이로 전환할 건데, 보통 책을 같이 풀긴 하는데 오늘은 책 푸는 것도 안 할 겁니다. 그냥 문제 풀으라고 할 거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신 스트레스 좀 많을 텐데 그나마 좀 빨리 네, 좀 풀어줘요. 여러분도 편안하니까요. 이 페이지가 필기 마지막이에요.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 진행형 플러스 수동태, 완료 시제 플러스 수동태. 이고요. 그렇습니다. 필기 중간중간에도 위에 거를 쓱쓱 봐봐, 얘들아. 누적해서 공부에 머릿속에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필기를 굉장히 잘 쓰는 친구들 우리 반에 되게 많거든. 지나가다 보면 참 놀라운데 많이 봐야 효과가 있는 건 여러분도 알고 있죠. 나보다 좀 이상하게 필기를 했더라도 그 친구가 더 많이 보면 걔가 더 잘해요. 여러분도 좀 자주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됐었니? 다 썼으면은 위에 좀 읽으면서 누적해가지고 보시고요. 못 읽겠는 거 있으면 얘기하면 수동태 조건입니다. 진행형 조건. 이거 이제 머릿속에 넣어, 얘들아. 그 독해 시간에도 그렇고 이런 애들은 선생님이 지금 쪼개서 설명을 해줘서 그렇지 그냥 한 단어처럼 막 나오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걸 못 알아들으면 시간 손해도 그렇고 우리가 손해가 크니까 얘네가 완전히 여러분한테 자리 잡을 때까지 넣어두세요. 그러면 선생님 이제부터 설명을 좀 할게요. 잠깐 주목하고 오늘 마지막 설명입니다. 수동태 형태 변화는 사실 다른 거랑 그냥 수동태를 합쳐버리면 돼요. 이렇게 합치는 건데 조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규칙이 있죠. 다해야. 조동사 뒤에는 항상 어떤 형태가 와야 돼?
동사.
동사원형. 그래서 be PP를 쓰고 싶을 때 너 be는 그냥 동사원형 형태로 오면 돼. 이래서 너무 간단합니다. Will be PP, can be PP, may be PP, might be PP 그렇게 하시면 돼요. 2번 갈게요. 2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만족시켜야 될 조건이 무려 두 개나 있어요. 첫째, 일단 be 플러스 ing를 해서 진행형을 만족시켜야 되고요. 수동태 같은 경우는 be 플러스 pp를 만족시켜야죠. 얘를 누가 짊어지면 돼요? be동사가 내가 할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be being pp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민아, be동사 같은 경우 얘는 모양이 변할 여지가 있어, 없어? 없어? 있죠. 왜냐하면 이거는 앞에 주어에 맞춰야겠죠. 그렇죠? 얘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MR, is, was, were 중에 잘 골라야 되는 거고 얘는 안 바뀝니다. be being pp가 되겠습니다. 밑에 완료 시제 가볼게요. 완료 시제도 우리가 만족시켜야 될 조건이 두 개입니다. 첫째, 완료 시제니까 have, had, 뭐 과거 완료든 pp 이걸 만족시켜야 되고요. 또 하나, 당연히 수동태니까 얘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be동사 플러스 pp. 근데 이걸 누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할게. be동사가 하는 거죠. 그래서 been이 됩니다. Have been pp, had been pp 하시면 되는데 또 뭐도 되냐? 앞에가 3인칭 단수 주어다. 현재 완료면 have 대신 has도 당연히 되겠어요. has been pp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너무 고생했고요. 우리 빽빽이 한번 숙제하고요.
교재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나갈 것 같은데 누가 한번 펴줄래요? 네. 누구한테 학생한테 하나 줘가지고 그 수동태 쪽 70 아니다. Thank you. 60, 88부터 90 있죠. 88, 90. 네. 88부터 90페이지까지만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해주시고 지금이 무려 한 13분이 남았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한 8분 정도는 시키고 5분은 뭐 쉬든지 여러분 내신하라고 할 테니까 8분 정도만 문제를 풀거나.